자, 그러면 작업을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. 자, 실리콘. 실리콘은 이렇게 비가 안 새게끔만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되고, 네, 어, 여기는 안 해도 돼요. 그냥 피, 필요하면 하시고 여기는 안 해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실리콘 작업을 배기 싫으니까 조금씩 이쁘게 이렇게 눌러 펴서, 대신에 이 못자리만큼은 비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잘 감춰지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옷에 잘 묻으니까 조심하셔서 이렇게 나사 자리만 잘 감춰지게끔 이렇게 펴주시면 되고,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 작업은 마무리 됐고, 자, 이제 틀 작업을 할 건데, 틀 작업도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. 자, 이거랑 이거 십칠 번과 십육 번이 있는데, 이게 헷갈릴 필요가 없는 게, 이렇게 틀을 댔을 때 보시면 구멍이 안 맞죠. 구멍 자리에 없잖아요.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반대입니다. 이쪽이고 이쪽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맞춰보면 구멍이 딱 맞죠? 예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 방향입니다. 이렇게 맞춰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여기 바에다가 그냥 박아주면 됩니다. 이거는 여기서부터 바깥쪽으로 돼 있는 이런 못자리들은 다 야외 쪽이라서 안에 내용물에 비가 젖게끔 하지 않아요.